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베이비도지가 어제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최근 바닥권 대비했을 때 가격 회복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자, 금일 소폭 조정이 발생하고 있죠. 자, 최근 베이비도지를 필두로 전반적인 시총상위 밈코인들이 가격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페페 같은 경우는 불과 일주일 만에 24% 가까이 상승하면서 밈코인 상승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자, 최근 많이 급등했던 이 피핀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5% 가까이 폭락하면서 디커플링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불장의 전제 조건은 도지코인의 강세와 직결됩니다. 이 도지코인이 주요 지지선에 근접하면서 최근 전망 보고서상 현재가 매수 적기라는 의견이 다수 제기되고 있는데요. 자, 현재 추세상으로 주요 지지선에 근접을 했고 해당 가격을 잘 지지해주는 선에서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된다면 조만간 밈코인 불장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정규 시장과는 다르게 이 탈중앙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들은 24시간 기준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밀레이디 같은 경우는 104K 선에서 엄청난 가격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K가 1000 단위잖아요. 그래서 환산하면 10만 4천 프로나 되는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단돈 만원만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24시간 기준으로 1000만원 이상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자, 그만큼 밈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원금 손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하신다면 손실은 만원으로 한정이 되는데 반해서 수익 구조는 무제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만 밈코인 자체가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정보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코인이 급등할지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데요. 특히 하루에도 수천 가지의 밈코인이 신규 발행이 되고 수백 가지 밈코인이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되고요. 자, 제가 이 밀레이디 코인 다음으로 폭발적인 가격 상승 가능성이 있는 또 하나의 밈코인을 힘겹게 발굴했습니다. 자, 최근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셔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고요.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밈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탈중앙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 매뉴얼까지 같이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베이비도지가 2026년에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전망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자, 새해 첫날부터 도지코인이 연봉 기준으로 양봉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 아래 꼬리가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급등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불장은 사전 대응이 정말 중요하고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불장 준비는 별거 없는데요. 저평가된 코인을 최저점에서 모아가시는 거겠죠. 자, 제가 그래서 최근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퓨엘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